여기서 처음에 시작할 때 무너져요.
아, 벌써 이미 무너졌네.
네, 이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무너져 버리니까 백스윙 아무리 잘 올라 잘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제가 지금 현이의 백스윙을 <laughs> 따라해 보겠습니다. 굉장히 충격적인 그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좀 과장도 좀 해보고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처음에 시작할 때 무너져요.
어, 어떡하지? 어, 근데 어쩔 수 없지 뭐. 아, 벌써 이미 무너졌네.
네, 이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무너져 버리니까 백스윙 아무리 잘 올라 잘 올라갈 수가 없어요.
이렇게 되니까.
예, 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나 왜 그러지?
그래서 온몸의 힘을 아마 차이가 두 개가 있어요.
갑자기?
처음에 내가 뭔가 하체랑 상체랑 조금 힘이 나눠져 있고 어드레스를 잡아줄 수 있는 어떤 장력이 조금 유지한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빼는 건 가능.
응, 응, 응.
근데 처음에 저희가 어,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라고 한다면 대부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러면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봐도 불안해 보이죠?
그치. 어, 어, 힘들어 보이지.
약간 이렇게 왔다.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한 번 더 올려요.
아, 아, 나 왜 그러지?
네.
응, 응.
무너졌으니까 손은 쭉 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니까 손목이 이렇게.
많이 올라가는 거.
그래서 top에서는 저희가 이걸 놓치는 거죠.
어, 진짜. 놀랍네요.
빠지고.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그럼 이렇게 되면은 힘을 어떻게 쓸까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.
응, 그치.
네, 그래서 그냥 제자리에서 일단 이것부터 없애고, 그러니까 골반이 움직이는 거랑 무릎이 무너지는 거랑은 차이가 좀 많이 큰 게 이거는 절대 나오면 안 되는 거고 골반은 살짝 이렇게 걸리는 느낌으로 갈 수는 있어요.
응, 응, 응,
그렇죠. 그래서 처음에 삼각형, 그 다음에 저희 그립 잡아주시는 힘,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백스윙 스타트 들어갔으면은 클럽 헤드 그대로 저희는 오른쪽 어깨 방향 혹은 뭐 어깨 어깨 사이나 이렇게 들어오고 저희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놓쳤다가 다시 들어가잖아요.
응. 맞아요.
그러면 이게 코킹을 위에서 만들면 안 돼요.
응, 밑에서.
네, 밑에서부터 저희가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냥 올라가면은 만들어지거든요.
응, 응,
그러니까 손목을 꺾고 뭐 헤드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거는 저희가 머릿속에서 지우고 그 다음에 백스윙 올라왔으면 다운스윙 하실 때 하체에 힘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.
응.
그러면은 그걸 저희가 사용을 해서 와야 되는데 풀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인 거죠.
그치, 하니까 안 되는 거지. 아.
그래서 차, 차, 차 왔으면 여기서 저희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풀렸네?
으, 으,
그 다음에 다시 잡아야지가 되는 거죠.
아.